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NyangLab의 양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Omnifactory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저번 시간에 이 폴리머 clay를 조금 어, 자동으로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세팅을 좀 해놔 가지고요. 아, 이제 이 시뮬레이션 chamber를 좀 어, 원활하게 이용을 할 수 있도록 어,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폴리머 clay 저장 용량을 그렇게 많이 늘려놓은 건 아니라서 어, 이천사십팔 개 정도만 이렇게 어, 저장이 되어 있는데, 나중에 이걸 늘릴 필요가 굳이 있을까 싶긴 한데, 만약에 이 시뮬레이션 chamber를 어, 운영하는데 조금 모자란 부분이 있으면은 어차피 이 기계들을 다 에이치브이 기계들로 바꿔야 되긴 하겠죠. 어쨌든 뭐 잘 만들어지고 있으니까요. 자, 이거를 세 개를 꺼내 가지고 여기 하나씩 집어 넣어줘서 작동을 시켜 놓고 어, 자, 할 일을 하도록 합시다. 자, 오늘은 이제 또 자동화를 해보려고 그랬는데, 음, 여태 계속 자동화를 했더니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오늘은 퀘스트를 조금 할 겁니다. 이제 tech를 조금 더 올릴 필요도 있어가지고 어, 퀘스트를 좀 해볼까 해요. 자, 우선은 이 앞에 있는 녀석들부터 조금 퀘스트를 진행을 할 건데, 먼저 이 small coil이라는 거 요거부터 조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만드는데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죠. Fine copper wire에 그 다음에 steel bolt 정도 만들면 되는데, 어, 잠깐만요. 여기는 왜 <laughs> 왜 여덟 개에 두 개인데 여기는 어, 한 개에 두 개죠? 그, assembler를 이용하라는 것 같네요. Assembler를 이용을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일단 steel bolt부터 조금 만들어야겠죠. 어, steel bolt는 steel screw를 이용을 해서 만들 수가 있네요. 좋습니다. 그냥 어, steel ingot 하나를 어, 이, 이 녀석 프레스를 만들어 가지고 집어넣으면은 하나에 여덟 개가 나오는데, 이거 그냥 하면은 몇 개가 나오나요? 아, 그냥 하면은 steel rod가 두 개 나오, 어차피 똑같네요, 나오는 건. <laughs> 좋습니다. 근데 그 주개를 한 번에 볼트로 뽑을 수 있다는 거, 그거는 조금 어, 괜찮은 것 같네요. 좋습니다. 자, 우선은 그러면은 일단은 steel, 어, 자, steel에 에, steel이 없잖아. 아, steel rod가 없는 거죠. Steel rod가 없네요. 좋아요. 그러면은 어, mold를 만들까 말까 <laughs> 고민을 좀 해보고요. 일단은 그러면 mold 만들지 말고요. 한 steel rod 이십 개 정도만 만들어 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어차피 cutting machine은 있기 때문에 아, 그냥 rod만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steel이 완성이 열 개가 됐네요. 좋습니다. 요거 들고 가가지고 어, 간단하게 여기 안에다가 집어 넣어주면 되겠죠. 넣어놓고 잠이나 좀 잘까요? <laughs> 좋아요. 이렇게 한숨 자주고요. 좋아요. 그러면은 아마 거의 완료가 안 됐군요. 좋습니다. 자, 일단 이십 개에다가 fine copper wire를 좀 가져다가 어, 합쳐 보도록 합시다. 음, fine copper wire를 어, 조금 있네요. 좋아요. 한 요 정도면은 뭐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좋아요. 자, 우선은 여기서 나온 볼트도 더 챙겨가 가지고 여기다가 그냥 집어 넣어주면은 만들어 준다는 거죠. 오, 굉장히 재료가 저렴해졌어요. 더. 음, 좋아요. 이제 또 이 녀석을 가지고 만드는 이제 회로가 또 존재하겠죠. assembler에서 만드는. 어, 그렇군요. 좋아요. 음, 여기 들어가는 이제 에폭시 서킷을 만드는 이제 작업을 진행을 할 것 같긴 한데, 음, 우선은 <laughs> 우선은 자, 시키는 대로 일단 퀘스트가 어, 해보도록 합시다. 좋아요. 자, 먼저 그러려면은 만든 녀석을 꺼내야겠죠. 아, 아, 요거랑 요거랑 되게 비슷한데 가운데만 뚫려 있어요. <laughs> 좋습니다. 이거 만들었기 때문에 퀘스트가 완료가 됐겠죠. 좋아요. 보상을 받고 다음 quest가 First Tier four Circuit인데 어, Refined Processor Mainframe 만드는 거네요. 요거는 제가 음, 등록을 해놔서 자동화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 하나 만들어서 어, 퀘스트 완료해 주도록 합시다. 어, 굉장히 만드는 게 좀 복잡하긴 한데 일단은 다 등록이 되어 있어요. 일단은 요거까지는 뭐 자동화를, 아니, 저번에 만드는 걸 보여드렸으니까 요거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긴 한데 어, 저희 vibrant alloy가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비싼 녀석이죠. 좋아요. 근데 빨리 만들어 주나요? <laughs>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이거. 좋습니다. 자, 요거는 일단 나올 거고요. 이대로 놔두도록 합시다. 좋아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에이치브이 assembler를 만들어야 되니까 이 녀석 tier four 서킷 자체가 조금 더 필요하겠네요. 오, 에이치브이 assembler가 얼마인지 좀 봅시다. 어떻게 되는지. 아하, 두 개가 필요하군요. 좋아요. 그럼 하나 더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 자, 우선은 일단은 아니, 왜 안 만들어 주는 건가요? 작업을 뭐야? 여기 이게 왜 들어와 있니? 뭘 만들겠다고 여기 들어와 있는 거야? 아, 아하, 왜 멈춰 있는지 알았네요. <laughs> 좋습니다. 지금 여기서 만들어줘야 되는 거를 어, 지금 이 서킷 번호가 틀려가지고 안 만들고 있을 거예요. 자, 어, <laughs> 이거는 빨리 바꿔주도록 합시다. 일 번이었던가요, 아까? 일 번으로 바꿔주고요. 집어넣은 다음에 얘네를 집어넣어주면은 만들어줄 거예요. 여기서 걸려 있었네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겠죠. 저기 지금, 어, 들어있는, 어, alloy, tin alloy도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얘도 조금 채워주도록 합시다. 어, tin alloy인 곳. 아, 언제, 언제 이렇게 썼지? 좋아요. Tin alloy ingot이, 아, 아니네. <laughs> Tin alloy ingot이 아니잖아. 허허, 이거를 지금 잘못 넣었네요. 일단은 그 solid alloy ingot인데 요거를 잘못 넣었군요. 좋아요. 일단은 하나 더 녹여주고요. <laughs> 좀 빨리 저거, 어, 처리를 좀 해야겠어요. 자, 일단은 탱크, 탱크, 빈 탱크들이 좀 있을 건데 빈 탱크를 좀 가지고 가서 처리를 해보도록 합시다. 저기에 채워준다는 게 엉뚱한 걸 집어넣어 가지고. 좋아요. 꺼내주면은 작업을 해서 이쪽으로 넣어주게 되겠죠. 좋습니다. 여기는 당분간 여기다 담아놔야겠네요. <laughs> 좋아요. 자, 요거 대충 보관을 좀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어, 하나 정도 더 만들었어야 됐죠. 요거 하나 더 걸어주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만들어 줄 거예요. 어, 그 다음에 이제 해줘야 되는 게 어, 만들어진 메인프레임 꺼내야겠죠. 아이고 아이고. 자, 메인프레임 꺼내서 퀘스트 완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이치브이 assembler 요거 만들고 어, 기타 등등을 좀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은 저번에 막 하면서 얻어놨던 것들이 좀 있기 때문에 요거 아마 해체를 하면 이 밑에 거 <laughs> 밑에 거 퀘스트 완료가 될 것 같죠? 어, 좋아요. 어, 그냥 vacuum freezer 가운데 요거 하나만 떼면 되네요. 이건 또.
특이하네. 좋아요. 그러면은 완료가 될 거예요. 좋아요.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이 코일 떼가지고 완료를 하면 되나요? <laughs> 어디 보자. 코일이 아니고요. 어, 에어, 음? 이건 어디다 쓰는 걸까요? 아, 잠깐만, 이걸 오십 개씩 만들고 이걸 <laughs> solid steel machine frame machine casing은 팔십사 개를 만들어라고요? 어디다가 쓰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laughs> 만들어가지고 음, blast furnace 이거 여덟 컨트롤러를 또, 또 만들어라고 시킨다고요? 저번에도 한번 엄청 많이 만들어지지 않았었나요? 그렇다면은 저장돼 있는 녀석이 있을 거니까 <laughs> 어, 꺼내봅시다. 몇 개나 만들었었죠? 집안에? 블라스, 어, 네 개 만들었었군요. 그럼 네 개를 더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저런, 뭐가 없네요. 네 개를 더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음, 열두 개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좋아요. <laughs> 잠깐 만들어질 때까지 좀 기다리고요. 다른 퀘스트를 조금 해보도록 합시다. 어, 에이치브이 assembler 얘를 만들까요? 근데 지금 여기 들어가는 <laughs> 에이치브이 arm이랑 그 다음에 어, 에이치브이 어, 컨베이어 모듈이 필요한데, 컨베이어 모듈 같은 경우에는 준비가 될 것 같기도 하고 봅시다. 어, assembling 컨베이어 모듈 하나. 어, 골드 케이블이 골드 케이블이 없어. 음, <laughs> 절, 절연된 골드 케이블이 없군요. 그렇다면은 절연을 좀 시켜주러 가야겠죠? 뭐야, 왜 고무가 없어? 음, 자, 고무를 또 <laughs> 아, 이 고무는 계속 만들어놔도 잘 없네요. 크흠, 좋아요. 우선은 넣어버리고 뭐 요 정도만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어, 골드를 조금 절연을 시켜주러 가야겠어요. 여기 왜 안 쌓이지? 고무가? 이거 고무 빠진 걸로 돼버렸나? 그, 음, 자, lumber sheet 꽤 많이 있는데 왜 위치에서 좋아요. <laughs> 자, 저쪽으로 넘어가 가지고 절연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 지금 먼저 좀 절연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다음 그 뭐야 어, 자동화를 좀 해보기 위해서 지금 어, 그 뭐야 electric alloy wire를 <laughs> alloy wire 케이블로 좀 바꾸고 있습니다. 요거는 <clears throat> 좋아요. 자, 그러면은 금을 조금 절연을 시켜주고요. 요거를 가지고 가서 음, 만들 거 조금 만들어 봐야겠네요. 자, 우선은 arm을 만들어야 되는데 모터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어, 모터 몇 개나 만들어 놨지? 크흠, 좋아요. 자, 일단은 필요한 만큼 조금 들고 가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어, 이 정도면은 될까요? <laughs> 자, 우선은 필요한 게 컨베이어 벨트 하나 더 만들어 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모터를 어, 피스톤으로 좀 바꿔주는 거 두 개 정도. 자, 이제 만들어진 피스톤으로 arm을 만드는 거까지. 음, 뭐가 부족한가요? 모터가 꽤 부족해 보이는 것 같은 느낌이네요. 좋습니다. 일단은 필요한 프로세서가 아, 있기 때문에 요걸 조금 더 만들어야 될 것 같기도 하네요. 좋아요. 그 다음에 골드 케이블이 많이 필요하군요. 골드 케이블만 조금만 더 가져다가 아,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요 정도면 뭐 충분할 것 같네요. 자, 우선은 음, Refined Processor Mainframe 같은 경우에는 두 개를 지금 만들어 놨죠. 좋아요. 지금 여기 들어가는 게 아마 이 녀석일 텐데, 아, 두 개만 만들면 되겠죠. 두 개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모터가 꽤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모터를 조금 더 만들어줘야 될 것 같은데, 음, 아까 copper wire를 좀 만들었던가요? 어, 만들었었던 것 같네요. 이거를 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좋아요. 자, 네 번 합쳐야 되니까 한 번, 두 번 해주면 이제 모터를 충분히 만들 수가 있겠죠. 좋아요. <laughs> 여기도 들어가 금, 금 와이어가. 좋아요. 일단 네 개 먼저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arm을 이제 바로 만들어주면 될 것 같네요. 이런 식으로 하나, 두 개 만들어주면 좋아요. 이제 assembler 만들 준비가 거의 끝났나요? 어, 그런 것 같은데 바로 만들 수가 있네요. 좋아요. Advanced Assembling Machine 투 만들었습니다. 요거는 지금 당장 쓰려면은 쓸 수는 있겠죠. 이쪽 이제, 어, 요걸 떼든지 요걸 떼든지 <laughs> 쓸 수는 있을 텐데 뭐 나중에 사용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보도록 하고요. 좋아요. 다른 퀘스트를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합시다. 음. 이쪽까지 완료가 된 거죠. 그러면 얘도 완료가 된 거고. 좋아요. 어, blast furnace 잠깐만, 요거 만들려고 지금 <laughs> 어, 만들었던 거를 또 다 써버린 것 같기 때문에 열두 개 다시 만들어야겠는데. <laughs> 자, 일단 열두 개 만들어라고 시켜놓고요. 또 다른 퀘스트 해봅시다. 방금 저거 하려고 준비를 해놨던 것 같은데 엉뚱한 데다가 어, 써버렸기 때문에. <laughs> 좋아요. 다시 다른 퀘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우선은 그러면은 팔라디움을 조금 얻어보도록 합시다. 지금 근데 제가 팔라디움을 들고 있는 게 있는지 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검색을 해놓고요. 자, 한번 좀 뒤져보도록 합시다. 좋아요. 일단 없고요. 여기도 없고요. 여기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광석이 한 군데 더 모여 있는 데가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 좀 뒤져보고, 어, 팔라디움 있네요. 그러면 굳이 만들어서 사용하지 않아도 어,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자, 요거 이제 일단은 정제를 해가지고요. 어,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우선은 그냥 여기다가 집어 넣어주면은 알아서 땡겨다가 정제를 시켜주겠죠. 자, 좋아요. 정제가 되는 동안 과연 우리 서킷은 완성이 됐을지. 어, 다 완성이 됐네요. 자, 그러면은 어, blast furnace 네 개 정도 더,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 더 만들어 주고요. 좋아요. 더 만들 수가 있잖아. 그러면은 퀘스트 완료가 됐겠죠. 좋습니다. 자, 요거를 그러면 완료를 해주고, 어, 또 이상한 합금이겠죠, 아마도. 어, 핫, 잠깐만, 만든 것 같다. <laughs> 자, 요거 만든 것 같아요. 어, 그렇죠? 만들었네요. 좋아요. 저번에 그 저기 blast furnace 업그레이드 할 때 썼던 코일로 들어갔던 녀석이죠. 어, 좋아요. 완료가 됐고요. 그 다음에 다른 퀘스트 또 보도록 하죠. 좋습니다. 어, 코일 블럭 만드는 거네요. 열여섯 개. 어, 열여섯 개 코일 블럭을 다시 만들기 귀찮으니까. 근데 그 저걸 떼서 다시 설치하기도 귀찮단 말이죠. 그, 음, 그렇다는 건 그 저번에 만들어 놨던 게 좀 있나요? <laughs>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플레이트로 좀 바꿔놓은 게 없군요. 그러면은 잠깐만, 요거를 코일로 만들려면은 두 세트가 필요하죠. 어, 두 세트까지는 안 되기 때문에 <laughs> 뗍시다. 어, 별 수 있나요? 떼서 완료를 시켜놓고 다시 합쳐주도록 하죠. 자, 먼저 조금 저 코일을 만들어 가지고 요, 요 녀석 어, 스몰 코일 얘를 좀 만들어 가지고 어, 얘네를 좀 진행을 했었으면 <laughs> 훨씬 어, 수월하게 이렇게 부셨던, 아니 뭐 설치했던 거 다시 안 부시고 완료를 할 수도 있었을 것 같긴 한데 좋아요. 자, 이런 식으로 열여섯 개를 얻었네요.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의미가 있... 음, 좋아요. 좋습니다. 퀘스트가 완료가 됐을 거고요. 그러면 보상 받아주고 뭐 다른 것들을 좀 봅시다. 어, 니크롬 ingot이라는 걸 이제 만들어라고 하는데, 니크롬은 크롬이랑 니켈이랑 합쳐서 만드는 거네요. 요거는 만들어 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또 들고 가다가 뜨거워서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좀 주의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군요. 좋아요. 일단은 니켈이랑 크롬을 섞으면 된다는데, 니, 잠깐, 니켈이랑 크롬이랑 이제 비율이 중요하잖아요. 음, 크롬, 니켈 사 대 일 비율이네요. 그러면은 크롬이 얼마나 있는지 조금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크롬이 꽤나 있네요. <laughs> 얘를 이제 주괴로 바꿔서 사용을 해야 될 텐데, 주괴는 어떻게 만드나요? 이거 그냥 어, 좋아요. 사 대 일이기 때문에 얘는 열여섯 개만 들고 가면 될 것 같군요. 자, 일단은 크롬을 먼저 좀 구워준 다음에 니크롬으로 바꿔줘야겠죠. 어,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같이 넣으면은 작동 안 하나요? <laughs> 안 할 것 같군요. 좋아요. 자, 우선은 저 크롬이 다, 어, 구워질 때까지 또 다른 작업을 좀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군요. 좋아요. 벌써 그 팔라듐 다 가, 구, 갈았네요. 그러니까 한 번 더 갈아서 사용을 해주면은, 어, 뭔가 좀 더 좋을 것 같으니까 한 번 더 갈아서 쓰도록 합시다. 일단 팔라듐 더스트도 나오긴 나왔군요. 좋아요. 한 번 더 갈아주고요. 팔라듐만 얻어주면 되기 때문에 얘를 그냥 바로 blast furnace에다가 구워도 됩니다. 근데 얘가 그 그냥 화로에다 구우면 나오는 게 아니라서 blast furnace에 꼭 구워야 되는 거라 굉장히 좀 귀찮긴 하네요. 음흠. 좋아요. 자, 우선은 크롬을 제껴두고요. 팔라듐을 집어넣어서 완료를 먼저 좀 시켜주도록 합시다. 하나만 얻으면 되는 거니까 니크롬인 것도 하나만 얻으면 되는군요. 좋아요. <laughs> 좋아요. 아, 팔라듐이 들어간 건 맞겠죠? 좋습니다. 팔라듐 아니고요. <laughs> 아니고요. 자, 어, 이번엔 맞군요. 좋아요. 자, 팔라디움 하나 얻어서 퀘스트 완료를 시켜보도록 하죠. 완료됐죠? 좋아요. 자, 그러면은 이 다음에 만들어야 되는 게 뭐였나요? 어, 이 다음에 만들어야 되는 게 carbon, carbon, carbon fiber, carbon fiber 만들어야 되는데 raw carbon, 팔라듐을 녹인 거에다가 어, raw carbon, <laughs> 잠깐만, carbon dust, carbon dust는 있나요? 저희가 음, carbon dust가 있네요. 좋아요. 한번 그러면은 두 개 얻은 김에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여기다가 그냥 넣어서 얘에다가 섞어주면 될 것 같죠? 어, 나왔어요. Carbon fiber. 이게 지금 얼마당 한 얼마씩 들어가는 걸까? 잠깐만. 자, 일당 carbon dust가 하, 하나라면은 이 카, 카본을 얼마나 만들어야 되는 거야? <laughs> 좋아요. 저거는 어, 한참 만들 수가 있겠네요. 지금 저걸 당장 다 꺼낼 수는 없기 때문에 어, 나중에 또 사용을 하도록 합시다. 어, 이거 다음으로 나온 quest가 에이치브이 chemical reactor를 만드는 게 나왔군요. Chemical reactor를 만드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굉장히 비쌀 거기 때문에 일단은 확인이나 좀 해보도록 합시다. 자, 에이치브이 chemical reactor 이걸 텐데 steel rotor랑 어, 모터랑 비싼가? <laughs> Gold cable, 잠깐만, 모터 같은 경우에는 gold cable만 있으면 더 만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gold cable은 어, 좀 나와 있네요. 좋아요. 얘를 가지고 가서 작업을 조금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하나 빼고요. 그 다음에 뭐 steel rotor 같은 경우에는 만들어 놨던 게 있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역시나 어, <laughs> processor early가 필요하네요. 좋아요. 요거가 두 개 필요했었죠. 두 개를 만들어라고 시켜놓고요. 저는 또 다른 quest를 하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자, 다른 quest가 뭐가 있을까요? <laughs> 어, 맞고요. 좋아요. 요거죠. 어, nichrome ingot 만들다가 지금 딴짓을 좀 하고 있었는데, nichrome ingot은 지금 만드는 건 문제가 안 되는데, 어, 그 운반을 해서 냉각기에 집어넣는 데까지가 좀 문제이기 때문에 요거는 저번에 이용을 했던 item conduit을 이용을 해가지고 해결을 좀 하도록 합시다. Item conduit이 조금 더 만들 수가 없나요? <laughs> 연결이 되는지 일단은 좀 보고요. 음, 연결이 안 될 것 같으면은 요거를 좀 더 만들어서 어, 연장을 좀 시켜놔야겠죠.
좋아요. 음, 얘를 집어넣고 얘까지 집어넣으면은 이제 일단은 만들어 줄 텐데 지금 연결을 빨리 조금 해보도록 합시다. 아, 좋아요. 이건가요? <laughs> 자, 다시 연결을 해주도록 하죠. 저번에는 몇 개 들어갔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부족하지는 않겠죠. 뭐 저번에도 연결을 했었으니까. 어, 좋아요. 직이요. 이런 식으로 설치되시면 고, 곤란한데요. 좋아요. 자, insert로 바꿔주고 다시 연결을 조금 해주도록 합시다. 어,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나온 녀석들이 저쪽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식어가지고 주개로 나오게 될 겁니다. 좋아요. 니크롬 ingot이 나왔네요. 어, 좋습니다. 이렇게 퀘스트 완료가 <laughs> 됐고요. 그럼 어, 좋아요. 그러면 이제 니크롬 코일 블럭을 만들어서 또 저기다가 설치를 해가지고 사용을 하면 되는 걸 텐데, 아마 이 니크롬 코 블럭을 굉장히 어, 많이 만들어야 될 거예요. <laughs> 어, 이걸로 펴서 합쳐서 사용을 하는 걸 텐데, 아니 잠깐만, 오잉? 오잉? 잠깐만, 니크롬 블럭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와이어를 뽑아서. 근데 또 이게 이 곱하기라서 어차피 두 개 나오는 와이어를 섞어서 사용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laughs> 주기 여덟 개당 니크롬 블럭 하나란 얘기죠, 결국은. 음, 좋습니다. 아, 맞네요. 좋아요. 그러면 어, 한 세트에 아마 여덟 개 정도 나오겠죠? 어, 그러면 이 니크롬 ingot을 두 세트를 만들어야 된다. <laughs> 그런 이야기네요. 좋습니다. 어, 이거는 나중에 제가 알아서 좀 해가지고 완료를 좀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laughs> 지금 두 세트로 어떻게 만들어? 좋아요. 다른 퀘스트를 보도록 합시다. 음, 다른 거는 뭐 지금 당장 완료할 만한 건 없는 것 같고요. 지금 완료를 해봄직한 거는 이 에이치브이 chemical reactor 정도 어, 완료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봅시다. 일단은 아까 만들어라고 시켜놨던 게 아마 다 만들어졌을 거기 때문에 바로 조립이 가능할 거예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Advanced Chemical Reactor까지 완성을 했어요. 좋아요. 보면은 이제 퀘스트 완료를 하고요. 그 다음에 밑에 이제 나노 씨피유 쪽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어, 보면은 이제 나노 씨피유 웨이퍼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cutting saw에다가 <laughs> 커팅을 시키면 될 텐데, 여기에 들어가는 게 이제 low carbon fiber랑 활성화된 발광석이네요. 어...
좋아요. 이건 뭐 나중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laughs> 아, 오늘은 많은 걸 만들었네요. 퀘스트를 한 번에 꽤 많이 진행을 했어요. 아마 이쪽 퀘스트는 거의 오늘 진행을 한 거죠. <laughs> 엄청 많은 양이 한꺼번에 진행이 됐네요. 좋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나노 씨피유를 조금 만들어 가지고, 어, 이용을 해보든지 아니면은 밑에 있는 녀석들, 어, 어, 뭐야 자동화를 좀 더 해보든지, 어, 좀 선택을 해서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안녕!